안녕하세요. 나이들어도 쌩쌩입니다. 오늘은 생강과 녹차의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매일 맛있게 즐기는 초간단 레시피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삼 분 안에 여러분의 건강 습관을 바꿔줄 다이어트와 활력 충전 레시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녹차 생강 그릭 요거트 스무디. 아침 식사 대용으로 최고인 녹차 생강 스무디입니다. 재료 준비는 믹서기에 그릭 요거트 반 컵, 우유 반 컵, 얼린 바나나 한 개, 그리고 핵심인 말차 가루 일 작은술, 신선한 생강 조각 열두 개를 넣어주세요. 생강의 매운 향이 부담스럽다면 생강청 일 큰술을 추천합니다. 모든 재료를 넣고 믹서기로 곱게 갈아주세요. 운동 전후에 마시면 다이어트 시너지가 폭발해요. 든든함과 활력을 한 번에 채워보세요. 녹차 생강 샐러드 드레싱. 두 번째는 샐러드를 질리지 않게 해줄 녹차 생강 드레싱입니다. 재료 준비는 작은 볼에 올리브 오일 삼 큰술, 레몬즙 일 큰술, 녹차 가루 반 작은술, 그리고 갈은 생강 일 작은술을 넣어주세요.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. 포크나 작은 거품기로 재료들이 분리되지 않도록 힘차게 휘저어 섞어주세요. 생강의 매콤함이 느끼함을 잡아주고 녹차의 항산화 성분이 더해져 샐러드가 훨씬 건강해집니다. 식사 전 이 드레싱을 섭취하면 소화에 도움이 되고 식후 혈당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녹차 생강 그릭 요거트. 세 번째는 밤에 입이 궁금할 때 딱 좋은 녹차 생강 그릭 요거트입니다. 재료 준비 그릇에 그릭 요거트 백 그램을 담고 말차 가루 반 작은술 그리고 생강청 일 작은술을 넣어주세요. 세 가지 재료가 잘 섞이도록 부드럽게 저어줍니다. 취향에 따라 견과류나 베리류를 위에 토핑해주세요. 소화가 잘 되는 요거트에 항염증 효과를 가진 녹차와 생강을 더해 밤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깔끔한 맛 덕분에 불필요한 야식을 끊는데도 효과적이에요. 세 가지 레시피는 모두 생강과 녹차의 항염, 소화, 대사활성 시너지를 최대한 활용합니다. 스무디는 운동 전에, 드레싱은 식사 시, 요거트는 간식으로 활용해서 꾸준히 드셔보세요. 나이 들어도 쌩쌩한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생강과 녹차가 만나면 일어나는 시너지 효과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하단을 클릭해주세요.